그날 제 통장 잔액이 팔십칠 원이라는 걸 알았을 때 기절할 뻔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순입니다. 올해 칠십일 세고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삼 년 동안 저를 돌봐준 간병인이 제 재산 오억 원을 몰래 빼돌린 사건에 대한 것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 돈을 되찾아온 방법이 정말 기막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오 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그 후로 거동이 불편해져서 간병인 도움을 받게 됐죠. 남편이 운영하던 작은 건설회사와 아파트 몇 채 덕분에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있었어요. 통장에 현금만 오억 원 정도 있었거든요. 그때 소개받은 간병인이 김미경이란 분이었어요. 사십오 세 정도로 보였고 경력도 십 년이 넘었다고 했어요. 첫인상이 참 좋았어요. 말도 정중하게 하고 남편도 잘 돌봐주고 그랬거든요. 미경 씨와 함께 생활한 지 여섯 개월쯤 됐을 때예요. 어머님, 은행 업무 보시기 힘드시죠? 제가 대신 해드릴까요? 남편 간병으로 바쁘다 보니 은행 가는 것도 번거로웠어요. 그래서 미경 씨한테 간단한 업무는 맡겼죠. 미경 씨 고마워요. 그럼 생활비 인출이나 공과금 납부는 부탁드릴게요. 처음엔 정말 간단한 일들만 부탁했어요. 매월 생활비 이백만 원 정도 뽑아오거나 병원비 납부하거나 그런 정도였죠. 그런데 미경 씨가 점점 더 많은 일을 자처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요즘 금리가 좋은 상품이 나왔대요. 제가 알아봐 드릴까요? 어머님, 세금 신고철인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처음엔 고마웠어요. 그런 일들이 저한테는 복잡하고 어려웠거든요. 그런 식으로 일 년이 지났어요. 미경 씨가 저희 집 살림을 거의 도맡아서 했어요. 은행 업무부터 각종 행정 처리까지. 저는 남편 간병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편했죠. 그런데 작년 봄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제가 급하게 목돈이 필요해서 은행에 갔는데 직원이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님, 며칠 전에도 오셨잖아요. 또 오셨네요. 며칠 전에 갔다고요? 저는 한 달 넘게 은행에 간 적이 없는데 말이죠. 아니에요. 저 오랫동안 안 왔는데요. 어? 그런데 분명히. 아, 대리인분이 오셨나 보네요. 대리인이요? 미경 씨가 오신 건가요? 집에 와서 미경 씨한테 물어봤어요. 미경 씨, 혹시 며칠 전에 은행 다녀오셨나요? 아, 네. 어머님께서 부탁하신 공과금 납부하러 갔었어요. 공과금 납부라. 그런데 왜 은행 직원은 제가 갔다고 착각했을까요? 그날 밤부터 뭔가 의심스러웠어요. 다음 날 미경 씨가 장보러 나간 사이에 제 서류를 확인해 봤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요. 위임장이 여러 장 있었는데 제가 언제 그렇게 많이 써줬나 싶더라고요. 금융거래 포괄 위임장, 부동산 관리 위임장, 세무대리 위임장. 이런 위임장들을 제가 언제 써줬는지 기억이 안 났어요. 그리고 제 도장이 평소 보관하던 곳이 아닌 다른 곳에 있었어요. 미경 씨가 쓰기 편하게 옮겨둔 건지. 불안해서 은행에 전화했어요. 제 계좌 거래 내역 확인 좀 해주세요. 최근 세 개월 거래 내역을 말씀해 드릴까요? 네, 부탁해요. 들어보니 제가 모르는 거래들이 많았어요. 특히 대출 관련 거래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혹시 제 명의로 대출받은 게 있나요? 네, 부동산 담보대출 이건이 있으시네요. 대출이요? 제가 언제 대출을 받았나요? 그날 바로 은행에 가서 확인해 봤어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제 명의로 대출이 삼억 원이나 나가 있었어요. 제가 소유한 아파트들을 담보로 잡혀 있었고요. 이 대출은 언제 실행된 건가요? 작년 유월과 팔월에 각각 실행됐네요. 작년 유월? 팔월? 저는 그때 대출받은 기억이 전혀 없어요. 혹시 본인이 직접 오셨나요? 아니요, 위임 받으신 분이 오셨어요. 위임 받은 분이라. 미경 씨 말이죠.
더 자세히 알아보니 정말 기가 막혔어요. 제 통장에서 매월 이백만 원씩 생활비로 나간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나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돈이 미경 씨 통장으로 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집에 돌아와서 미경 씨와 대면했어요. 미경 씨, 제 명의로 대출 받은 거 알고 있나요? 미경 씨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어머님, 그건 어머님께서 부탁하셨잖아요. 집 리모델링 비용 필요하다고 하셔서. 리모델링 비용이요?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요. 미경 씨, 저 그런 말 안 했어요. 그리고 제 통장에서 매월 얼마나 나가는지도 몰랐어요. 어머님, 모든 내역은 가계부에 기록해뒀어요. 어머님께서 확인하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가계부를 보여달라고 했더니 미경 씨가 당황했어요. 그게 집에 두고 왔네요. 내일 가져다 드릴게요. 그날 밤 미경 씨는 갑자기 아프다며 집에 가겠다고 했어요. 다음 날 미경 씨가 오지 않았어요. 전화에도 받지 않고 문자도 읽씹만 하더라고요. 불안해서 은행에 다시 가서 자세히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어요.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지난 삼 년 동안 제 통장에서 총 오억 이천만 원이 빠져나갔어요. 그 중에 정당한 생활비나 병원비는 일억 원 정도였고 나머지 사억 이천만 원은 모두 미경 씨 관련 계좌로 들어갔던 거예요. 더욱 교묘한 건 미경 씨가 제 명의로 여러 개의 대출을 받아서 그 돈까지 빼돌렸다는 거였어요. 제가 소유했던 아파트 세 채가 모두 담보로 잡혀 있었고 총 삼억 원의 대출금이 있었어요. 결국 제 재산 중에 실질적으로 남은 건 거의 없었던 거죠. 경찰서에 신고했어요. 할머니, 증거가 있으세요? 위임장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포괄적인 위임을 해준 기억이 없어요. 위임장에 도장이 찍혀 있으면 법적으로는 유효해요. 할머니께서 자발적으로 위임하셨다고 주장하면 입증하기 어려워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법적으로는 제가 스스로 위임한 것으로 되어 있으니까 사기로 입증하기 어렵다는 거였어요. 그럼 제가 사기 당한 게 확실한데도 돈을 못 받는단 말이에요. 민사소송을 해보세요. 하지만 상대방이 돈을 숨겨놨으면 회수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변호사 상담도 받아봤어요.
결과는 비슷했어요. 할머니, 이런 케이스는 입증이 어려워요. 간병인이 할머니의 동의 하에 업무를 처리했다고 주장하면 반박하기 힘들어요. 정말 막막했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서 뜻밖의 단서를 발견했어요. 미경 씨가 두고 간 수첩이 소파 틈에 끼어 있었거든요. 그 수첩을 보니까 정말 놀라웠어요. 미경 씨가 계획적으로 저를 속였다는 증거들이 가득했어요. 정순이 할머니 마이너스 치매 초기 의심됨. 기억력 나빠짐. 활용 가능. 일 단계 신뢰관계 구축 여섯 개월. 이 단계 위임장 확보 일 년차. 삼 단계 본격적인 자금 이동 이 년차. 사 단계 부동산 담보대출 삼 년차. 정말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였어요. 그리고 다른 피해자들 명단까지 있었어요. 저 말고도 다섯 명 정도의 어르신들을 상대로 비슷한 수법을 썼던 거예요. 각 피해자별로 빼돌린 금액까지 적혀 있었어요. 김 할머니 마이너스 이억 삼천만 원 완료. 이 할아버지 마이너스 일억 팔천만 원 진행 중. 정말 소름 끼쳤어요. 이 수첩을 가지고 다시 경찰서에 갔어요. 이제 증거가 명확하네요. 계획적이고 반복적인 범죄 행위입니다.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미경 씨를 추적한 결과 이미 외국으로 도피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다행히 돈은 아직 국내 계좌에 대부분 남아 있었어요. 미경 씨가 여러 명의 피해자로부터 빼돌린 돈을 모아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할머니, 다행히 피의자의 재산을 동결시켰어요. 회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미경 씨가 피해자들의 돈을 섞어서 투자해 놨기 때문에 누구의 돈이 얼마인지 정확히 구분하기 어려웠던 거예요. 법정에서 치열한 공방이 벌어졌어요. 미경 씨는 끝까지 부인했어요. 모든 거래는 피해자들의 동의 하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는 단순히 업무를 대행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수첩이 결정적인 증거가 됐어요. 피고인이 작성한 이 수첩을 보면 명백히 계획적인 범죄 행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심에서는 징역 칠 년이 선고됐어요. 그리고 피해 배상 명령도 내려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아 있었어요. 미경 씨의 재산으로 모든 피해자들에게 완전히 배상하기에는 부족했던 거예요. 총 피해액이 십오억 원인데 회수 가능한 재산은 십이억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 미경 씨가 투자한 부동산 중에 제 소유였던 아파트가 포함되어 있었던 거예요. 미경 씨가 제 명의로 대출을 받아서 제 아파트를 다시 사들인 거였어요. 정말 기가 막힌 수법이었죠. 법적으로는 복잡한 상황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게 유리했어요. 이 부동산은 원래 피해자의 소유였으므로 우선적으로 피해자에게 반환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피해자들보다 먼저 제 재산을 회수할 수 있었어요. 원래 제 소유였던 아파트 세 채를 되찾았고 현금으로 빼돌린 돈도 대부분 돌려받았어요. 총 사억 팔천만 원을 회수했으니까 피해액의 구십이 퍼센트 정도를 되찾은 셈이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제가 많은 걸 배웠거든요. 첫째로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포괄적인 권한을 주면 안 된다는 거였어요. 둘째로 제 재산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관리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셋째로 정기적으로 제 재산 상황을 점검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이제는 매월 은행에 가서 거래 내역을 확인해요. 그리고 중요한 서류에는 함부로 도장을 찍지 않아요. 새로운 간병인도 구했는데 이번에는 믿을 만한 업체를 통해서 소개받았고 금전 관련 업무는 절대 맡기지 않아요. 미경 씨는 이 심에서도 유죄가 확정됐어요. 징역 팔 년에 벌금 오억 원이 선고됐죠. 그리고 다른 피해자들도 대부분 돈을 되찾을 수 있었어요. 미경 씨의 범죄 수법이 언론에 공개되면서 비슷한 피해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됐어요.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어르신들을 위한 금융사기 예방 교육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통장이나 도장을 맡기면 안 돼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서명하거나 도장 찍지 않은 거래는 모두 의심해 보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놀라워해요. 정순 씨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그 돈을 다 찾았어요? 사실 운이 좋았던 것도 있어요. 미경 씨가 수첩을 두고 간 것도 그렇고 돈을 아직 해외로 빼돌리지 않은 것도 그렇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은 남편도 많이 회복되셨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오히려 더 건강해지신 것 같아요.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본인도 더 노력하시게 됐거든요. 여보, 내가 아프다고 당신한테만 짐을 지웠구나. 이제는 내가 도울게. 남편이 재활치료를 열심히 해서 이제는 지팡이를 짚고 혼자 걸을 수 있어요. 간병인 없이도 생활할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셨죠. 돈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남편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한 게 더 큰 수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자식들도 이번 일을 통해서 부모를 더 신경 써주게 됐어요. 엄마, 앞으로는 중요한 일은 저희한테도 상의해 주세요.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요즘은 제가 직접 가계부를 써요. 매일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고 매월 은행 거래 내역과 대조해봐요. 처음에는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재미있어요. 제 돈이 어디에 얼마나 쓰이는지 정확히 알 수 있으니까 마음도 편해요. 그리고 노인복지관에서 금융교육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 경험을 통해서 배우세요. 간병인이나 가사도우미에게 절대 통장을 맡기지 마세요. 처음에는 부끄럽기도 했는데 이런 경험을 나누는 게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된다니까 보람을 느껴요. 실제로 제 강의를 듣고 비슷한 피해를 예방한 분들도 계세요. 미경 씨는 현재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에요. 가끔 뉴스에서 비슷한 사건을 보면 화가 나면서도 안타까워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금융 사기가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수법도 점점 교묘해지고 있어요. 요양보호사나 간병인뿐만 아니라 보험설계사, 은행 직원을 사칭하는 경우도 있어요. 할머니, 새로운 상품이 나왔는데 지금 가입하시면 이자를 더 많이 드려요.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어르신들의 재산을 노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더욱 열심히 예방 교육을 하고 있어요. 제 경험이 한 분이라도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돌이켜보면 정말 힘든 삼 년이었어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충격도 컸고 평생 모은 재산을 잃을 뻔한 공포도 컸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칠십일 세의 할머니라고 해서 당하고만 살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았죠. 제가 직접 수사에 협조하고 증거를 찾아내고 법정에서 증언한 경험이 저에게는 큰 자신감이 됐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기력해질 필요는 없는 거였어요. 오히려 경험과 지혜를 활용해서 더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지금 제 통장 잔액은 다시 사억 원이 넘어요. 삼 년 전보다는 조금 줄었지만 충분히 만족해요. 그 돈으로 제가 평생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제가 직접 제 재산을 관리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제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져요. 이런 독립성이 제게는 돈보다도 소중한 것 같아요. 요양원에 갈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그 시간을 제 방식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금전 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해요. 첫째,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통장이나 도장을 맡기지 마세요. 둘째, 정기적으로 본인의 거래 내역을 확인하세요. 셋째, 중요한 서류에 서명하거나 도장 찍기 전에 가족이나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넷째, 의심스러운 일이 있으면 즉시 전문기관에 신고하세요. 다섯째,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노력하면 길이 보여요. 제가 오억 원을 되찾을 수 있었던 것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일을 당하신다면 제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